안녕하세요. 단단입니다. 단단이가 오늘은 금 아이들을 한번 분갈이 해볼게요. 이 지금 마리아 철화하고 마리아 금하고 안동먼디하고 달님이네 황금다육에서 제가 이거는 제가 신청해서 택배를 받은 거고요. 이래서 오늘 얘 아이들을 한번 심어 볼 건데 예운분 버블에다가 한번 심어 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안동먼디, 이거는 안동먼디, 이것도 금이랍니다. 금인데 이 세 아이를 한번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이거는 이 작은 노란 화분은 행복한 꽃그릇에서 가지고 온 아이입니다. 이래서 이 아이들을 한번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다가 버블, 여기에다가 제가 생을 아이 금이 너무 이쁘게 나왔죠. 그죠? 그리고 크기도 너무 크고 이게 작은 크기 사이즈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지금 마사 큰 거 밑에 넣어놨고요. 뿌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손볼 것도 없이 얘는 아주 달님이네 사장님이 아주 예쁘게 정리를 잘 해주셔갖고 이 뿌리 정리할 것도 없이 이렇게 해서 제가 택배 받고서 한 4, 5일 말렸습니다. 말려가지고 이렇게 이제 분갈이 하려고 오늘 이 분갈이를 해봅니다. 자, 여기다가 배합토를 넣고 가운데 살짝 자리를 만들어서 이 아이를 이렇게 식재를 하면 예쁘겠죠. 흙을 조금 더 채워줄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엉덩이를 들어준 다음에 이렇게 놓고 돌려서 이렇게 해서 눌러보겠습니다. 살짝 이제 입장 다치지 않게 이렇게 해놓고요. 마감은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먼저 이 아이 먼저 식재를 하고요. 이제 철화, 마리아 철화를 한번 심어 볼게요. 대형 선풍기가 지금 돌아가는 턱이 막 날아다녀요. 자, 이 아이도 뿌리 정리도 잘 했고 벌써 하엽이 조금 졌네요. 이거는 뿌리도 잘 말랐다는 얘기겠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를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자리를 조금 확보하고요. 뿌리를 약간 대각선으로 심어야 되겠어요. 돌려서 여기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이거는 뿌리가 금방 잘 내릴 것 같아요. 얘는 지지대를 하나 세워줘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지지대를 살짝 만들어서 이렇게 세워주고, 얘도 조금 더 세워줄게요. 이렇게 다져서 일단은 이렇게 놓고, 이제 안동먼디도 가운데 자리를 살짝 확보를 하고, 마리아 철학, 마리아 안동먼디도 지금 잘 말라서 잎장이 그렇게 빳빳하지도 않고, 너무 뻣뻣하면 부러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뿌리를 밑에 살짝 내려서 안으로 배합토를 잘 넣어주면 이렇게 잘 눌러서 이제 마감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안동먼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중간 마사로 도포를 할게요. 마감 처리를 중간 마사로 이렇게 해서 안동먼디. 얘는 마리아 철화. 마리아 철화도 저는 중간 마사로 마감 처리할 거예요. 확실히 마감초를 넣으면 아이들이 자리를 잡는답니다. 이렇게 철화도 지프 모양으로 너무 잘 엮여 있죠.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하고 얘도 중간 마사로 살짝 들어서 이렇게 마감을 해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단단이가 철화아이 생얼, 이거는 안동먼디, 이렇게 금 아이들을 이렇게 예쁘게 또 분갈이를 하였답니다. 분갈이 하고 나니까 화분에 식재를 하고 나니까 더 이쁜 것 같죠? 자, 이렇게 감상 한번 하시고요. 올 가을에는 좀 잘 굳혀 가지고 끝에 손톱 끝에 좀 빨갛게 물이 들도록 이쁘게 한번 굳혀 볼게요. 오늘 단단이가 금아이 새 아이를 분갈이 잘 하였답니다. 자, 오늘도 단단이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단단이였습니다.